GDP 대비 가계빚 최고 경신. 지난해 은행 예대금리차 5년 만에 최대. 경제 관련 뉴스를 보거나 경제신문을 펼치면 볼 수 있는 문장들입니다. 평소에 투자에 관심이 많았던 사람이라면 쉽게 이해할 수 있지만 관심이 많지 않았던 사람들은 외계어를 보는 것 같습니다. 경제 상식을 제대로 공부해보고 싶진 않고 빨리 소득을 올리고 싶은 사람들은 막연한 기대감으로 투자를 결심하기도 합니다. A 회사의 실적이 늘었는데 미리 주식을 사놓으면 대박 난다더라. 정부의 부동산 대출 규제가 줄어들었으니 얼른 대출받아서 투자해야 된다더라. 자기 철학이나 제대로 된 공부 없이 지인의 이야기를 믿거나 정부의 정책과 풍문으로 들리는 경제 전망에 일희일비하는 사람이라면 투자에 실패할 확률은 당연히 높을 것입니다. 우리들은 그렇게 투자에 실패한 지인의 예를 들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괜히 투자한답시고 돈 공부에 시간 낭비하는 것보다 돈만 열심히 모아도 충분해. 하지만 사회초년생들과 경제 입문자들에게 경제를 공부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양한 경제 기사를 읽고 시간을 투자하고 공부해서 자신만의 틀을 갖춘다면 시기가 잘 맞아들었을 때 대박은 아니더라도 최소 쪽박만은 피할 수 있습니다. 지금 펼쳐진 경제 현상을 나만의 관점으로 잘 해석해서 이해만 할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 좀 더 쉬운 비유와 예를 들어 경제 용어를 배워봅시다. 하나, GDP는 밥그릇의 크기. 어렵게 이야기해서 GDP는 한 나라의 모든 경제 주체가 만들어낸 부가가치의 합입니다. 좀 더 쉬운 표현으로는 한 나라의 밥그릇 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한 나라의 국경 안에서 만들어진 생산물을 모두 더한 것이며 외국인이 만들어낸 가치도 포함됩니다. 밥그릇의 크기가 클수록 보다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것이죠. GDP는 한 나라의 경제력을 나타내는 대표 수치로 사용되지만 나라가 잘 사는 것과 내가 잘 사는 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GDP를 이야기할 때 같이 나오는 요소 중 하나가 인구수입니다. 같은 GDP의 두 나라가 있습니다. A 나라는 인구가 10명이고 B 나라가 100명이라면 어느 나라 국민이 더 잘 사는 걸까요? 같은 밥을 100명으로 나눴을 때보다 10명이 나눈 것이 더 풍족하므로 A 국가 국민이 더 잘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수치가 1인당 GDP이며 전체 GDP 나누기 그 나라의 국민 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둘, 대출은 술과 같다. 대출은 빚을 지는 것이고 빚을 지는 건 나쁜 것이다로 막연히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대출이 문제지 대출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점에서 대출은 술과 비슷합니다. 술은 적당히 마시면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기도 합니다. 물론 과음을 하게 되면 문제가 되겠지만요. 대한민국 성인 중에 대출을 받아본 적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대학생들의 학자금 대출, 목돈이 없는 사람들은 전세자금 대출, 직장인의 마이너스 통장, 그리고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신용카드까지 대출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출 없이 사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대출을 잘 알아야 과음하지 않고 현명하게 경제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셋, 나의 경제 이야기를 찾아보자. 사람들에게 사랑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어떤 답이 돌아올까요? 수백만 가지의 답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를 골라 이것이 사랑이다라고 단언할 수는 없겠죠. 이런 점에서 경제는 사랑과 같습니다. 전문가들의 어려운 정의를 이해하려 하고 그것을 자신에게 그대로 적용하려 하면 쉽지 않을 뿐더러 나와 맞지 않는 부분이 생깁니다. 물론 전문가의 의견과 해석을 귀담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틀린 방향으로 해석할까 두려워 입을 다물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균형감 있게 공부하며 관심을 기울여 경제 감각을 키워나가 봅시다. 세상 친절한 경제 상식은 국내 최고의 미디어 그룹에서 일하고 있는 컨텐츠 기획자이며 사회 초년생들을 위한 경제 지식과 정보를 전달하는 칼럼니스트로도 활동하고 있는 토리텔러 저자의 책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경제기사와 뉴스를 볼 수 있을까요? 경제 뉴스와 기사를 제대로 보는데 꼭 필요한 경제 상식과 개념들을 골라 한 권의 책에 담았습니다. 세상을 읽는 힘이 되어주는 가장 친절한 경제 이야기, 세상 친절한 경제 상식. 경제 공부 입문자들에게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느낌 있는 책을 읽어주는 느낌책이었습니다.